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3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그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보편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요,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어요. 질병보다도 더 심각한 것이 바로 이 불안과 두려움인 겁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불안이 있어요. 두려움이 있어요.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불안과 두려움이 있음을 우리가 다 알잖아요. 모든 사람들, 우리 각자는 각각 다른 두려움의 현실 앞에 서 있습니다. 어떤 분은 너 왜 그렇게 사니? 너 그렇게 살다가, 너는 그렇게 살다 갈 거야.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겠어? 이런 말을 듣고 그 말 한마디에 평생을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기도 합니다. 어렸을 때 그런 상처 있잖아요. 부모님이 그냥 이렇게 화가 나서 던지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그것이 상처가 돼가지고 우울증이 오기도 하고 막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하고 평생을 그 말을 잊지 못하는 막 두려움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더 이상 내디딜 곳이 없다. 내딛을 땅이 없다. 그런 두려움을 가진 사람도 있어요. 다 사람들이 다 차지해버렸어. 뭔가 좀 무슨 일을 할까 아니면 어떻게 살까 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어. 이미 선점해버렸어. 내가 설 곳이 없는 거야. 설 땅이 없는 거야. 그래서 두려움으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또 실패하면 어떨까? 어떻게 할지? 낙오하면 어떡하지? 그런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살아가죠. 실패할지 모른다는 두려움, 내가 사람들에게 잊혀지고 버림받지는 않을까? 이런 두려움을 가지기도 합니다. 또 요즘 젊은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내가 결혼을 할 수 있을까? 결혼은 해도 내 집은 마련할 수 있을까? 그런 두려움 속에 살아가기도 합니다. 자녀를 낳아서 내가 어떻게 양육할 수는 있을까? 자녀 한 명을 키우는데 그렇게 많은 돈이 들고 그렇게 많은 노력이 드는데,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아이를 낳지 않는다. 결혼도 하는데 아이를 낳지 않는다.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막 그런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죠. 또 나이 드신 분들은 어떠죠? 병에 걸리진 않을까? 암에 걸리진 않을까? 그런 두려움 속에 살기도 합니다. 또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어떡하지? 그 주변에 보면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막 폐지를 줍고 그런 모습들 보잖아요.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는 건 아닌가? 내 노후는 어떻게 준비하지? 그런 두려움 속에 살기도 한다는 것이죠. 또 다른 두려움이 있죠. 죽음에 대한 두려움. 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내 남편이 죽으면 어떡하지? 내 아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내 아이가 죽으면 어떡하지? 그런 두려움들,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누구나 이 땅에 사는 사람은 누구나 다 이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두려움의 현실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걸까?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앗사리온은 가장 작은 단위, 그 돈 중에 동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참새 두 마리가 얼마에 팔리더냐? 푼돈이 아니냐? 참새는 가장 작은 새, 그리고 가장 값싼 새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값싸게 구입할 수 있는 것이 새라는 거예요. 그 새 두 마리가 푼돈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팔리는데 그 땅에 떨어지는 새도 아버지의 허락, 너희 아버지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의 수까지 다 알고 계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지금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땅에 떨어져서 동전, 앗사리온 동전 한 개에 팔리는 참새 두 마리까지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가장 값싼 참새, 작은 참새, 그 참새 두 마리가 땅에 떨어져서 그 푼돈에 팔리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그것들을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참새들까지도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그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참새들에게 일어나는 그 일조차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당하는 어떤 일, 왜 이런 일이 있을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지? 그런 일들이 그냥 우연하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저 참새가 땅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새 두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 자, 바로 그 참새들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신, 바로 그 하나님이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머리카락의 수까지 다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머리카락의 수까지 아신다는 게 뭐죠? 우리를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머리카락 수가 몇 개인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알 수 없는 거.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걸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의 이름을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도 아시고 우리가 지금 무엇 때문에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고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지 그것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세세한 것까지 일일이 아시고 살피시고 돌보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우리의 모든 삶, 우리의 삶 전체, 우리의 몸과 영혼을 하나님이 그 손으로 붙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두려움의 현실 가운데 서 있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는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물론 이 말씀 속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참새들조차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그냥 내버려 두시겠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그런 뜻도 있지만 이런 뜻도 있습니다. 참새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참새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없다는 거예요. 부르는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참새들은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일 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만물 가운데 하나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냥 피조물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 예수 믿고 성령 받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났을 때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죄가 있는 우리가 우리의 죄가 씻어지고 예수를 통해서 예수의 보혈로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씻어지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 생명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새롭다는 것은 뭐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특권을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나님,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죠. 그 자녀가 되는 특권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특권이 뭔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특권이에요. 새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없다는 거예요. 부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일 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새들에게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우리에게는 아버지, 아바 아버지라는 거예요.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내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그냥 피조물 관계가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존재, 새로운 사람이라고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 속에 성령이 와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시고 주님의 영이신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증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기도할 때도 그렇고 하나님을 아버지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건 누가 뭐 어떻게 해서 뭐라고 말하기 때문에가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그렇게 증거해 주시고 그렇게 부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하나님을 아버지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근데 이 부를 수 있는 특권은 누구에게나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 이 땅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 예수 믿고 성령 받은 사람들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마귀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천사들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우리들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를 수 있는 특권, 이것을 놓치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 특권을 놔버려요. 이 특권을 놓치면 어떻게 되죠? 세상에서 방황하게 되는 거예요. 헤매게 되는 거예요. 고아처럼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를 돌보며 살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그 삶이 힘들까. 그리고 세상 앞에서 우리가 아첨하게 되고 아부하게 되고 굽신거리고 세상 앞에 무릎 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걸까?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다.
천하 만물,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내 아버지이신 것을 확신하고 아버지로 고백하고 그 아버지를 붙들고 사는 것이 신앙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뭐냐? 신앙의 본질이 뭐냐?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확실하게 믿고 그분을 붙들며 사는 거예요. 붙들고 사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그 아버지 없이 너 혼자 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죄는, 성경이 말하는 죄가 뭐냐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지 않는 사람들을 성경은 이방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질 않습니다. 아버지로 여기지도 않고 그 아버지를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힘으로 사는 거예요. 그 삶은 두려움 가운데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 가지고 있는데도 두려워. 모든 걸 다 가지고 있고 성공한 사람들도요, 사람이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 고독해. 부부가 같이 있어도요, 외로운 거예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그거예요. 결혼하면 행복할 것이다. 둘이 있는데 뭐가 부족해? 아, 이것이 행복 아닌가라고 하는데 사람은 그럴 수가 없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신 마음이 있어. 우리 속에 두신 마음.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영원을 사모하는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외로워. 돈이 있어도 성공해도 부자가 되어도 결혼해도 아이가 있어도 고독한 거예요. 왜죠? 그래야 하나님을 찾을 수 있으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하시려는 거예요. 왜 기쁘지 않을까? 하나님 없이는 우리에게 기쁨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살도록 지음받았다는 거예요. 새들은 먹을 것만 있고 그냥 잘 자고 이렇게 먹고 살고 이렇게 하면 그걸로 그만이야. 그러나 우리 인간은 그것으로 채워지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그 관계, 하나님과의 그 소통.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기도 하고 또 조롱을 받기도 하는 거예요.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찾게 하시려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르게 하시려는 거예요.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를 언제 불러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언제 부르죠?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 아버지를 부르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아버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을 주신 이유가 뭘까? 왜 우리에게 시간을 주신 것일까? 왜 우리를 살게 하시죠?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왜 이곳에 보내신 것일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흙이라는 거예요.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게 우리예요. 이걸 기억하고 살라는 거예요. 우리는 무덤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땅에 묻히는 거라는 거예요. 묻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 몸은 그것을 생각하고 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은 없어지지만 우리의 영혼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우리의 몸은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우리의 몸은 죽일 수 있어도 우리 영혼은 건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영혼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막 욕도 하고 협박도 하고 위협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고 심지어 칼로 찔러 죽인다 할지라도 우리 영혼은 건드릴 수가 없어. 왜죠? 하나님이 우리 몸과 영혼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를 다 아시는 거예요. 우리 이름을 알아. 우리의 생각도 알고 우리가 우는 것도 왜 우는지를 알아. 우리의 눈물을 다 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말까지도 다 알아. 우리가 하는 그 말 속에 있는 의미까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세세한 것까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부터 우리를 알고 계셔. 이미.
그분이 참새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너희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너희 아버지시다. 지금 예수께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더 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냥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참새가 사냥꾼의 어떤 돌팔매나 아니면 그 총에 그냥 저절로 떨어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마저도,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우연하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일 뿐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 속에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사건들, 그 문제들 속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너희는 안 죽어. 안 떨어져. 땅에 안 묻힌다는 거예요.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죽을 수 없다는 거예요. 땅에 묻힐 수 없다는 거예요. 장례식장에 지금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화장터에 가서 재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 그런 일들이 나중에 일어나겠지만, 언젠가 일어나겠지만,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그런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죽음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 내디딜 땅이 없어? 물러설 곳이 없다고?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불안에 떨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기 때문에. 오늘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그거예요. 천하 만물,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시다. 그분이 너를 아시고 너를 이해하시고 너를 새롭게 하시고 오늘도 너를 붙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에는 세 가지가 주어지는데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의 몸과 영혼에 필요한 것들이 채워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오늘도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는 세 가지가 주어진다고 그랬죠. 첫 번째가 뭐죠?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에 필요한 모든 것이 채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인도하심이에요. 두 번째로 인도하심 속에는 이런 것들이, 이런 결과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어요. 아이들에게도 사명이 있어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이 있어요. 그 가정에 보내주셨어요. 그 가정에 태어나게 해주셨어요. 나를 이곳에 보내셨어요.
왜 살게 하실까? 그 사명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며 그분을 높이며 사는 거예요. 각자에게 맡겨주신 일들이 있어요. 그것을 이루는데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성령을 통해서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 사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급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인도하심 속에는 바로 이런 결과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그 사명을 마칠 때까지, 완수할 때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는 어떤 결과가 주어지느냐? 마지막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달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마지막 목적지가 어디죠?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곳. 우리 영혼이 들어가는 거예요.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몸은 흙으로 돌아가죠. 그러나 우리 영혼은 마지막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버지의 인도하심이에요. 그 가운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도 이 아버지 하나님을 붙잡고 그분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분을 놓치면 안 돼. 그분을 부르는 거예요. 그분을 꽉 붙잡고 사는 게 믿음이에요. 우리는 그냥 세상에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연히 어쩌다 그냥 생긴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다. 이 땅에 내가 있는 지금 이 자리에, 이 현실에, 물론 그것이 두려움의 현실 가운데 우리가 서 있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너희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믿어질 때요, 우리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 수 있어요. 어떻게 살까? 어떻게 살지? 무엇을 해야 되지? 내가 어디로 가야 되지? 그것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자들의 말, 어떤 말이죠? 이런저런 말. 그렇게 살다 가. 너는 그렇게 살다 죽을 거야. 너는 그렇게 살아봤자 소용없어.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겠어? 어서 죽어. 이런 말 때문에 겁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붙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이죠? 천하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참새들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몸과 영혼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분이 나를 아시고 내 이름을 아시는 분, 그분은 우리를 안 떠나신다는 거예요. 떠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분의 인도하심을 확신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